서정암의 시사줌인. 강원정보문화진흥원 계란사랑 남성 화장품 티에소에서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지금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 선거관리위원회가 어제와 오늘 이틀 동안 원주를 비롯한 강원 지역 6곳의 시장군수 후보를 가릴 경선을 진행합니다. 최종 후보는 내일 발표될 예정인데요. 오늘은 민주당 원주시장 예비후보로 경선을 치르고 있는 최혁진 후보를 모셨습니다. 어떤 가치를 갖고 원주시의 미래를 그리고 있는지 오늘 인터뷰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혁진 후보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또 유니폼을 딱 입고 오셨는데, 네, 보니까 여기, 아, 네, 현장을 네, 뛰어다니다 오셨군요.
아, 예, 예. 뭐 현장을 뛰어다니다 왔어요. 예. 예, 예, 예.
보니까 오른쪽에 보니까 혁진아, 그리고 왼쪽에 시장 가자.
예.
네, 혁진아 시장 가자 이렇게 써 있는데 어떤 의미인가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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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제 시민분들은 제가 시장 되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다닌다라는 말씀도 하시고요.
<laughs> 네,
사실 그 마음이 있으니까 출마한 거기도 하겠죠.
네,
하지만 이제 또 한 축의 의미는 저는 이 원주에 구도심 시장 통해서 자랐습니다. 어머님이 한 30여 년 이상 원주 중앙동 일대에서 밥집을 하시고 그 밥집에서 또 거처가 있었기 때문에 시장통에서 일하고 어머니 돕고 돌아다니고 하면서 컸고요.
네,
그 시장통에서 제가 자라면서 만났던 사람들, 새벽부터 저녁까지 헌신적으로 일하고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의 그 땀방울들, 그런 것들이 온전하게 가치평가를 받고 있는가.
음,
대한민국 소상공인 전반의 문제이지만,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저의 핵심 과제 중에 하나고 저의 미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혁진아 시장 가자는 시장이 되더라도 이 시장을 살리는 곳, 사람들이 모이고 만나고 소통하고 웃고 울고 함께 나누면서 생활을 영위하는 이 공간, 이 사람들의 삶터인 시장을 늘 찾아가고 살리고 붐업시키는 그런 시장이 되겠다라고 하는 저의 의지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어찌 보면 중의적인 뜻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아, 예, 그렇습니다.
네, 원주시장과 또 삶의 터전인 또 시장을 또 이야기하는, 네,
네. 예, 맞습니다. 사실 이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네,
시장이 되고 싶어서 정치 활동에 참여할 수도 있고요.
네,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장이 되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소상공인들, 서민들의 삶의 경제 민생 문제를 정말 해결하고 싶고 그 사람들의 땀방울들이 가치 있게 존중받는 사회를 좀 만들고 싶고요.
네.
그런 면에서 제가 시장 가자라고 하는 것은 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시장이 돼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지 시장이 되고 싶다 이런 의미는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laughs> 네.
예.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 보시면 지금 굉장히 이력이 화려하십니다. 우리 청와대에 계셨어요.
아, 예.
네. 어찌 보면 이 중앙 정치를 하다가 지역으로 오신 건데, 방금 전에도 잠깐 얘기를 하셨지만 원주시장에 도전하시는 정확한 또 어떤 계기 말씀해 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아, 예. 지금 시장에 도전하는 것은 뭐 앞서도 말씀드린 이유도 있지만요.
네.
저는 고등학교 때 원래 이과였었습니다.
네, 이과하셨군요.
그러다가 이 시장 통해서 그때 보면서 정말 저렇게 고생하고 사는데도 불구하고 늘 어렵고 또 여러 가지 IMF나 이런 일들 생기고 하면 많은 고통 속에서 빠져 있잖아요. 그래서 사회 문제, 이 사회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극복하려고 하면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까 고민하던 끝에 이과도 의미 있죠.
네. 네.
뭐 집에서는 의대 가라고도 얘기를 하셨었는데요.
네.
어찌 보면 정치를 공부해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문과로 지원을 해버렸어요. 대학을 정치학, 정치외교학을 공부하게 됐고요.
네네. 네.
그러나 이제 그때까지는 아직 현실 정치에 대한 생각보다는 이런 우리가 겪고 있는 다양한 사회의 여러 가지 문제, 경제 문제, 문화 복지 문제들을 좀 더 좋게 하는데 정치가 굉장히 유효한 수단인데, 제가 정치인이 될 준비를 과연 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 정치를 할 것인가, 그 고민하는데 수십 년의 세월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네.
대학을 졸업하고는 다시 고향으로 내려왔어요. 계기가 하나 있습니다. 에피소드인데요.
네.
제가 신입생 환영회 하던 날, 제가 이제 강원도 원주에서 온이라고 말하자마자 와, 우레와 같은 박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 먼 데서 산골짜기에서 여기까지 오느라고 개천에서 용났다 선배님들이.
오. <laughs> 네.
술을 몇 잔 먹으니까 이제 어떤 친구들은 저한테 원주의 하천도 검정색 물이 흐르냐.
네.
강원도라는 말 한마디로 저기 목포나 김해에서 온 친구들보다도 제가 훨씬 가까운 곳에서 왔는데도 심리적으로 정서적으로 먼 곳, 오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더 먼 데서 온 거, 네, 네, 먼 데서 온 걸. 네.
그런데 저는 이제 아버지가 신용협동조합이나 이런 일을 하셨기 때문에 그 인연으로 <clears throat> 조금 일찍부터 무의당 자일 선생님 이런 원주의 그 거장분들을 선생님으로 모실 수 있었어요.
네.
근데 제가 그때 보고 배운 바는 원주는 정말 자랑스러운 도시거든요. 제가 존경하는 지학순 주교님은 군사정권 시절에 반독재 민주화 투쟁을 하셔서 대한민국 민주주의 발전에 엄청난 기여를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원주 민주화 운동의 도시고요. 또 자일 선생님은 협동조합이나 이런 걸 통해서 서민이 잘 살 수 있는 새로운 경제 모델을 한국 사회에 퍼뜨리는 데 큰 기여를 하셨잖아요. 이런 도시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서울에 갔더니 오지 마을이 돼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때 결심을 했습니다. 졸업하면 강원도로 돌아가고 고향으로 돌아가고 그래서 강원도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겪고 있는 문제를 가장 가까이에서 깊숙이 보고 싶어서 탄광촌의 공부방 교사 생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러다가 원주로 와서 사회적 기업가가 되고 또 협동조합 활동을 하고 그 뭐 장애인 복지나 장애인 차별 없애는 활동들 여러 가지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
네.
그때마다 정부가 장벽이 되더라고요.
정부요.
예, 시민들한테 정말 소중하고 좋은 일들을 해나가는데 정부가 막는 거예요.
네. 네.
뭐 이런저런 이유로 법도 안 만들어주고 규제도 안 풀어주고 무조건 반대를 하고 예산도 안 실어주고 정말 많이 힘들었고요.
네. 네네.
아, 이래서 될 일이 아니구나라고 하던 차에 공직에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아, 정부를 좀 바꿔야 되겠다. 저는 뭐 중앙정치를 하고 싶어서 갔던 거는 아닙니다.
아니지만, 네.
제가 원주에서 강원도에서 현장에서 일을 하다가 많은 문제들, 이게 되면 시민들이 정말 더 좋은 삶을 누릴 수 있는데 그런 일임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비협조적인 것들을 보고 아, 공공부문에 뛰어들어가서 여러 가지 역할을 좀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남들은 다 안 된다 그랬어요.
네.
협동조합 기본법을 제정을 하겠다. 어떻게든 쫓아다녀서 이제 전 산업 분야에서 모든 시민이 협동조합으로 기업을 할 수 있게 하는 법인데 그게 과연 이명박 정부 같은 데서 될 일이냐. 정말 열심히 뛰어다녔고 국회의원들을 설득하고 선배 공직에 있는 사람들을 설득해서 법안이 통과가 됐고 그런 성과들을 만들어가게 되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저를 좀 주목하셨던 것 같고요.
네.
그런 인연으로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런 활동들, 민생과 서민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이 중요한 것을 국정의 주요 아젠다로 할 테니까 같이 협력을 해보자라고 너무나 저를 이렇게 존중해 주셔서 모시고 일할 수 있는 기회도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저는 뭐 가족들도 이사 가지 않았고요.
네.
제 미션이 이제 어느 정도 해소가 됐으니까 다시 원주로 돌아왔고 이제 관건은 중앙정치의 영역에서 국가 차원에서는 민생을 위한 여러 가지 정책들의 설계를 했는데 결국은 이건 지자체가 하는 거잖아요. 실행은. 아, 지자체에 들어가서 지자체의 모델을 만들어 봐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게 제가 시장에 도전하게 된 계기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원주시로 돌아오셔서 이제 원주를 바라보시고 계시는데, 자, 그러면 원주의 현안에 대해서는 조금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어떤 것들이 좀 <clears throat> 보이시던가요?
네네. 네. 아, 여러 가지 현안이 있는데요.
네.
무엇보다도 제가 1차적으로 주목하는 것은 오래된 원주, 옛날부터 원주가 빠른 속도로 커지지 않았습니까?
오래된 원주. 네. 네네.
신도시도 많이 생겼고요.
네.
하지만 구도심들은 굉장히 여전히 낙후해 있고요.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박탈감을 많이 느끼고 있고 또 하나는 상권들도 많이 붕괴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 이 오래됐던 원주를 잘 살려서 원주 전체의 밸런스를 맞춰야 되겠구나, 균형을 찾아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오늘 뭐 기자님들하고도 제가 아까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라운드 5를 통해서 원도심 개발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
각각의 5구역으로 제가 나눴습니다.
네.
여기 이제 남부시장에서 중앙시장 이쪽에 이르는 원도심 상권 지역도 있고요.
네.
정지뜰 일대도 있고 또 군지사 부지도 있고요. 우산동도 있고 태장동과 캠프롱 부지가 있습니다.
네.
그 각각을 좀 색깔 있게 만들어갈 생각인데요. 뭐 태장동부터 말씀드리면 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립과학관 같은 경우 과학관 같은 인프라가 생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어찌 보면 전 투모로우랜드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좀 지어봤는데요.
네.
거기 이제 미사일 사령부도 들어온다 그리고 하니까 첨단 우주과학관 같은 경우도 추가로 유치를 해서 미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인프라를 기반으로 그 동네 전체를 한번 새롭게 디자인하고 많은 사람들이 전국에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고요. 우산동은 상지대학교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터미널 부지에 정말 제가 청와대에 있을 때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정책 중에 하나인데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이라고 하는 정책을 만들었거든요.
네.
그게 우산동에 들어섭니다. 터미널 부지예요.
네. 네네.
한 300억대에 이르는 혁신적인 창업자들을 위한 복합 비즈니스 센터인데요. 그게 아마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될 거예요. 그 공간을 중심으로 굉장히 많은 로컬 크리에이터, 혁신적인 청년 창업자들이 모여들 것이고요. 이 친구들이 상지대학교에 있는 여러 인프라와 링크가 되면 그 우산동 주변에 핫한 공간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이 친구들이 거기서 창업 보육을 받고 나가서 기업을 키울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 우산동에 지금 산단이 굉장히 노후화되어 있는 산단을 스마트 산단으로 단계적으로 변화시켜서 하나의 클러스터를 만들게 되면 우산동의 상권들은 마치 홍대 앞 거리처럼 낮에 그런 혁신적인 창업으로 일한 친구들이 저녁에는 그런 또 뭐 재즈바도 생길 수도 있겠죠.
네. 음.
뭐 그런 여러 가지 공간 속에서 젊은이들이 모이는 그런 공간으로 변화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즐길 거리가 많은.
군지사에는 중심 상권과 가까운 첨단 디지털 산업단지를 신산업단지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네.
산업단지 하면 도시 외곽에 주로 많이 나가 있는데 최근에 보면 첨단 산업단지에서 일하는 전문직 종사자들은 원도심 근처에 기업이 있기를 원해요.
네.
왜냐하면 낮에 디지털 환경에서 막 컴퓨터만 보고 일을 하잖아요.
네.
그럼 아날로그에 대한 열망이 생깁니다.
음.
그래서 이제 끝나고 나면 서울도 그래요. 그럼 모 대기업에서 일하는 친구들이 끝나면 종로 뒷골목에 가서 할머니들이 운영하시는 전집 가서 막걸리 먹는 거 즐기는 것처럼 그런 산업단지가 구도심과 연결돼서 좋은 인재가 올 수 있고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이 친구들이 일을 하고 저녁이면 중심 상권의 구석구석 골목 다니면서 골목에 있는 작은 상점가에서 아날로그적 감수성을 느끼면서 또 힐링이 되는 이렇게 링크해야 중심 상권을 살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정지뜰 일원에 우리 원창묵 시장님이 큰 호수공원 계획을 해서 이제 지금 실행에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호수공원 주변에 저는 대규모 컨벤션 인프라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원주는 컨벤션을 기반으로 한 마이스 산업을 키울 수 있는 요건을 갖췄어요. 기업도시 있고요. 혁신도시에 대한민국 최고의 공공기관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곳을 통해서 국제적인 박람회라든가 세계적인 학술 행사라든가 또 기업들의 제품 박람회나 이런 것들을 연중하게 되면 전 세계에서 바이어들이나 학자들이 모여오게 되고요. 그걸 통해서 원주는 국제적인 도시로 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네.
모객의 문제가 있어서 지방에서 통상 잘 안 하지만 최근에는 교통망이 좋아졌기 때문에 수도권에서 1시간 거리가 됐고요.
가능하다. 네.
타 지방에서도 원주가 오기에 그렇게 교통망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다라고 하면 마이스 산업 인프라를 통해서 기존에 구축돼 있는 혁신도시와 기업도시를 융합하면 새로운 산업 기반들이 원주에 갖춰지게 될 거고요.
네.
그걸 기반으로 저는 이제 중심 상권 일대를 마이스 콤플렉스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네.
무슨 얘기냐면 컨벤션과 링크될 수 있는 수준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겠다.
네.
전 세계 사람들이 찾아오고 전국에서 사람들이 연중 찾아왔을 때 우리의 중앙시장 상권은 굉장히 매력 있고 재미있는 곳이 될 수 있지만 지금 상태로는 취약하고요. 재정을 투입해서라도 비 맞지 않고 다닐 수 있게끔 구조도 개선하고 리모델링하고 특히 안전이나 이런 환경들을 최적화해서 이곳에 온 많은 방문객들이 중심 상권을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고요.
네.
거기에 우리 가명이라든가 원동성당 같은 역사적인 자산들을 잘 연계할 수 있도록 만들면 그야말로 마이스 콤플렉스가 만들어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하나를 저는 더하자라면 평원동 중심상권 인근에 있는 오래된 원주의 마을들도 많이 낙후해 있는데요.
네. 네.
이런 곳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시니어 고령자들을 위한 최적화된 주거타운을 만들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렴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사회주택 2,500호를 공급하겠다라고 하는 것도 그런 계획이고요.
네.
어르신들이실수록 구도심에 근린 서비스가 잘 돼 있는 곳에 사시는 게 좋아요. 구도심 인근에는 병원도 많습니다.
음. 네.
그리고 시장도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재미있어요.
그렇죠.
늘 밖에 나가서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습니다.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시니어 세대들이 살 수 있는 타운을 만들고 또 한쪽에는 워케이션 해서요. 컨벤션 인프라도 있죠. 공원 인프라, 구도심, 외곽의 관광자원 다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워케이션, 강원도형 워케이션의 어찌 보면 중심 기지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과 어찌 보면 여가와 관광을 겸할 수 있는 그런 시대잖아요.
네.
지금은 재택근무도 할 수 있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워케이션으로 원주에 한 달 와서 생활할 수 있는 사람들 수시로 올 수 있는 인프라도 만들게 되면 그야말로 중심 상권이 굉장히 재밌어질 거라고 봐요.
음,
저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뭐 중앙시장의 상권가를 돌아다니는데 아프리카 말을 쓰는 사람, 뭐 라틴 말을 쓰는 사람, 영어를 쓰는 사람, 일본어를 쓰는 사람이 구석구석 있을 때 우리는 굉장히 다른 세계를 상상할 수 있게 되고요.
네.
원주에서 자라는 청소년들도 꿈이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리고 그 인프라가 생기면 지금 강원도 수출을 주도하고 있는 게 우리 기업 도시의 의료기기 업체들인데요.
네.
이 업체들은 새롭게 jump up할 수 있는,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업 지원책에 전면적으로 정비할 생각이고요.
네.
단순히 창업과 기업 유치만이 아니라 성장 지원을 위한 연구개발 지원 사업이라든가 금융투자 인프라 구축, 그리고 수출 지원 체계까지 구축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이런 걸 통해서 정말 원주에서 창업하면 재밌다, 원주에서 기업하면 클 수 있다, 원주에서 기업하면 전국으로 퍼져나갈 수 있다, 원주에서 기업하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다 라고 하는 것들을 원주 안에 실현하고 싶고요. 그러면 일자리는 자연히 따라붙어 늘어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 원주의 정신을 말씀드렸잖아요.
네.
무위당 자연 선생님의 정신, 지학순 주교님의 정신이 있는데요. 더불어 함께 잘 사는 사회의 모델이 원주의 가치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제가 기업인들을 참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네.
기업인들한테 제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정말 여러분들 행정 때문에 답답한 거 많으시죠? 다들 그러세요. 그러면 제가 정말 발빠르게 48시간 이내에 민원 대응하는 예스센터서부터 해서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갖춰서 2배, 3배로 성장할 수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하나만 요구드릴게요. 사회를 위해서 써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더 많은 돈을 버시게 되면 고용도 늘려주시고 지역사회 복지 증진을 위해서 기여해 주세요. 지금까지는 반대하는 기업인들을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없으시군요. 네.
그리고 기업가 정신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네.
내 주머니만을 위한 기업인들, 이제 옛날의 이야기고 지금은 사회를 위한 기업인들이 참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이 민과 관이 협력해서 지역의 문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새로운 모델의 발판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 면에서 저는 원주가 그렇게 사회통합적인, 결국 경제적으로도 부흥하고 세계적으로도 커나가지만 그 인프라, 창출된 부가가치가 넓게 퍼져서 온기가 있는 도시를 만들어내는 것이 지금 시대 시장의 사명이자 시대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찌 보면 지금 제가 가만히 듣고 있다 보니까 우리 최혁진 후보의 공약은 다 하나하나가 다 연결이 돼 있는 듯한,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왜냐면 제가 질문을 <laughs> 하나 드렸는데도 이렇게 다 연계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그런 공약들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예, 예. 네네.
어느덧 지금 보니까 공약 얘기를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마무리할 시간이 좀 됐는데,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런 공약들 할 수 있고 원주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후보 나다라고 강력하게 좀 어필 한 번만 해주시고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죠.
아, 시간이 벌써 다 지났네요. 예. 네. 예, 저는 청와대에서 이제 그 정책실에서 문재인 정부 일기 비서관 중에 가장 오래 살아남았던 비서관인 것 같아요.
네.
국정을 수행하는 곳이기 때문에 일을 잘 못하면 바뀌죠.
네.
일자리 수석실과 경제수석실 엄중한 곳에서 열심히 특히 민생경제를 담당해서 일을 했습니다. 저의 별명은 추진력 갑장 비서관이었습니다. 민생을 위한 사명, 미션이 주어지면 반드시 해낸다. 국민과 약속한 것은 그 모습 그대로 원주에서 노력하고 실현하고 체감할 수 있는 정책으로 평가받고 싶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두 마리 토끼 잡아보겠습니다. 경제 키우고 복지도 하는 선순환 구조, 따로따로가 아니라 융합해서 복지와 경제가 함께 성장하는 지역사회 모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복지와 경제가 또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또 포부를 밝혀주셨는데요.
예.
자, 이제 오늘의 인터뷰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최혁진 후보가 추천하는 곡을 한 곡을 들으면서 마무리를 좀 지을 건데요.
예, 예.
좋아하시는 곡도 좋고요. 어떤 곡을 좀 들으면 좋을까요?
예. 저는 윤도현의 나는 나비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나는 나비.
지금 많이 어려운 분들도 있겠지만요. 우리가 다른 무엇보다 나비가 되려는 꿈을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네.
예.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향해 날아가는 그런 나비의 꿈을 포기하지 말라면서 네, 우리 또 윤도현의 나는 나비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윤도현의 나는 나비 들으시면서 저는 원주시장에 우리 출마를 선언한 최혁진 예비후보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